자, 잘 따라붙어. 자, 팔 번. 자, x가 어디에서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y라는 것이 사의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래. 자, 그럼 플러스 일 제곱 요거 잠깐 내가 없앨게요. 그러면 사의 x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이렇게 됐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세히 쳐다봐. 자세히 쳐다봤더니 어, 사의 x제곱하고 이의 x제곱이 뭔가 관계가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내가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할 거야. t라고 치환하는 순간 얘도 t에 관한 방정식으로 바꿔서, 자, 밑이 지금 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이 깔고 이 깔고 이를 밑으로 깔으란 말이야. 그러면 이의 제로제곱이니까 t는 어디서부터? 일에서부터. 됐지? 그 다음에 이의 이 제곱이니까 사까지 움직일 거야. 그럼 쟤는 y라는 것이 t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t가 나오는데 t에 관한 몇 차식?
이 차식.
이 차식. 이 차식의 최대 최소는 뭐야? 완전제곱 취하거나 아니면 대칭축 찾는 거였지? 어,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나오지 않을까? 그럼 t 값이 언제일 때? 일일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미니멈 값으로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고. 자, 그러면은 <coughs> 이 범위 맞죠? 이 범위 맞으니까 오케이 됐어. 그러면 t 사일 때 맥시멈 나오겠죠? 그럼 여기다 사 집어넣었더니 삼 돼가지고 구에서 팔 나오겠죠? 그래서 최대값이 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때에 만약에 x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x값을 구하라는 것까지 니네 시험 문제 나와. 그럼 t가 언제일 때 일이었냐면은 x가 영일 때였죠. 그치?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얘가 사가 된다는 얘기는 x가 이일 때 최종적으로 팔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얘기를 할 거고, 자, 구 번 얘기로 들어갑니다. 구 번 얘기. 자, 지금 최대한 천천히 해주고 있어. y라는 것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인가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그죠? 자, 밑을 봐봐. 밑을 봤더니 이거 증가야 감소야?
증가.
증가야. 그럼 생각해봐. 밑이 증가일 때 지수가 크면 클수록 최대가 되지 않을까?
네.
어, 그럼 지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최소가 되겠지.
최소.
자, 그런데 지수를 봤더니 이 지수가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알.
<laughs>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고, 야, x값이 언제 일일 때 최대되지 않아? 내가 지금 찾는 건 지수의 최대야. 알겠어? 자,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어 봤더니 얼마가 나오냐면은 삼이라는 아이가 나오지. 지수의 최대가 지금 삼이란 말이야. 그럼 내가 찾고자 하는 진짜 y의 최대값은 뭐가 되느냐? 이의 세제곱 되겠죠. 그래서 얼마다? 팔이다. x가 언제일 때? 일일 때. 오케이? 응, 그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거를 조금 더 확장시킨 게 십 번. 십 번에다가 별표. 자, 십 번은 팔 번, 구 번, 십 번을 한꺼번에 만들어진 아이인데요. 자, x가 일에서부터 사까지라고 되어 있고요. 어, 함수 y라는 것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래. 자, 일 차적으로 내가 뭐 봤어 아까? 구 번에서?
밑.
어, 밑을 봤어. 자, 밑을 봤더니 얘는 증가야 감소야?
감소.
감소야. 그럼 감소기 때문에 지수가 크면 클수록 어, 작아지는 거야.
최소예요.
수원교육청 중앙사 어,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서울행정법원의 집행정지 인용 결과에 따라서 학원 등에 적용됐던 접종 증명 및 음성 확인제
방역 패스 이제 학원에 적용 안 된대요.
일시적으로 적용이 중단되었습니다. 아, 일시적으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방역지침 관리에 따른 전자출입명부와 안심콜 운영시간 제한은 현행대로 유지됩니다. 알고 있는데? 자, <coughs> 지수가 크면 클수록 작아지는 거야. 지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커지겠지. 뭐가? y의 값이. 내가 찾고자 하는 최대 최소는 y의 값이야. 지수 값이 아니야. 자, 그런데 지수를 확인해 봤더니 오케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위로 볼록. 자, 그러면 지수 x가 언제일 때? 삼일 때. 지수의 최대야. 지수의 맥시멈을 잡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구에다가 마이너스, 아, 플러스 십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이니까 일 나오지 않니? 됐니?
네.
자, 그러면 지수에다가 내가 일을 집어넣는 순간 뭐 한다고?
뭐가 나온다고?
최소값.
최소값이 나온다고. 그지? 미니멈은 뭐가 되느냐? 사분의 일 나올 거라고. x값이 언제일 때? 삼일 때. 됐어? 근데 뭐야? x가 이거 안에 있는 거 확인했지? 그러니까 요거 오케이 됐어 너는. 자, 그러면 이 차 함수니까 우선 지수의 미니멈을 찾아야 돼. 자, x equal 삼이란 것은 대칭축이라고 얘기했지. 대칭축에서 멀리 떨어지면 멀리 떨어질수록 작은 값이 나오는 거지. 자, 멀리 떨어진 게 뭐야?
일.
일이지. 그러면 내가 x에다 일 집어넣겠다고. 그러면은 지수의 미니멈이 나올 거라고. 그럼 일 집어넣어. 그럼 얼마 나오냐? 마삼이 나올 거라고. 됐어? 이 마삼을 집어넣는 순간 뭐야? 우리는 맥시멈 구하겠다는 거지.
음,
자, 그래서 뭐야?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는 너는 육십사가 나오면 되겠지. 됐어? 함정 아닌 함정이야. 쉬운데 못 풀더라. 자, 그 다음 십일 번 문제 갑니다. 십일 번 문제. 함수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y라는 것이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인데 요거 일 제곱 귀찮으니까 좀 빼올게요. 이의 x제곱에 플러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자, 그런데 이놈하고 이놈하고 봐봐. 곱이 일정하지 않아? 그치? 곱이 일정하고 최소값을 구하래. 그걸 뭘 이용해야 돼?
산술기요?
산술기하. 자, 산술기하를 이용을 하니까 자, 두 배의 루트에다가 이거 이의 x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요거 요거 계산하면 일이지? 그러니까 얼마가 나온다? 이 루트 이가 나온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거야. 자, 십이 번 별표해 주시고요. 자, 십이 번. y라는 것이 사의 x제곱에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야. 선생님이 내용 설명할 때 이거 예제 들었지?
네.
아하하, 그래 그래 그런 식으로 해. 뭔 얘기인지 몰랐겠지. 자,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라고 하겠다. 그런데 얘가 산술기하에 의해서 t는 이보다 큰 녀석이야. 그치? 자, 그러면은 저 식이 y라는 것이 요게 t제곱 빼기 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두 배의 t가 돼서 자, t제곱에 마이너스 이티에 마이너스 이가 되겠더라. 그치? 그럼 t값이 언제일 때? 일일 때 뭐가 나와? 미니멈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근데 t값이 일이라는 거 존재해, 안 해?
안 해요.
안 해. 그러니까 너는 볼 필요 없어. 자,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이일 때가 최소가 되겠지? 맞아?
네.
그래서 t에다가 이를 집어넣자. 그러면 미니멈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 라고 얘기해 주겠다고. 자, 됐지? 자, 십삼 번 안 풀 거야. 나보고 이거 풀라고 하면 죽여버리겠어. 자, 십사 번 갑니다. 자, 사 곱하기 이의 이엑스 제곱에 빼기 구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이 라고 돼 있어요. 자, 지수에서 우선 뭐 여기 요렇게 생긴 거 찌끄레기 먼저 처리하자 그랬지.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
사.
사. 그러면은 너는 사 곱하기 이의 이엑스 제곱 빼기 삼십육 곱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삼십이는 제로. 됐어? 그리고 사를 없앨게요. 자, 사 하나씩 약분 구 나올 거고 너 팔 나올 거야. 자, 그리고 비슷하게 생긴 것도 보이지? 아니, 아니 비슷한 게 생긴 거 있잖아. 이의 x제곱. 내가 너를 t라고 치환할 거야. 그럼 저 식이 <clears throat> t제곱 마이너스 구티에 플러스 팔 이퀄 영이야. 그러면은 t 마이너스 구에다, 아, 팔에다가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 나와서 t값이 팔 아니면 일이야. 근데 그 t값이 뭐였어? 이의 x제곱이었지. 우리가 구하는 것은 그는 뭐야? x값 구하는 거지 t값 구하는 게 아니잖아.
네.
응. 그럼 팔은 이의 몇 제곱?
팔은 이의 세제곱.
어, 그럼 x값이 삼 나오겠지. 자, 일은 이의 몇 제곱?
영제곱.
영 제곱. 그러니까 영 하나 나올 거라고. 그치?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자, 십오 번 별표. <clears throat> 자, 구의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의 x제곱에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퀄 영이야.
자, 마찬가지 똑같은 형태를 취할 거야. 삼의 x제곱을 가지고 내가 t라고 할 거고 t제곱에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 이퀄 영이야. 여기까지 갔어. 자, 여기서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대. 야, 그러면 그 알파와 베타는 t에 관한 방정식의 근이야?
아니,
아니지. 뭐의 근이야?
저 위에 X에
어, x에 대한 값이야. 맞지? 그러면은 자, 내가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는 순간 뭐가 나와? 또 다른 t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내가 삼의 알파 제곱을 야, t에 관한 방정식으로 따질 때 알파 다시라는 근이라고 하자. 오케이? 자, 삼의 베타 제곱을 그러면 너는 베타 다시라고 하자. 됐죠? 자, 그리고 주어진 문제를 봤더니 지수, 야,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얘기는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
곱해요.
곱해야 돼. 그러면 <clears throat> 곱하면은 뭐가 나오니? 알파 다시 베타 다시라는 것이 나오지 않아?
네.
이 알파 다시 베타 다시는 t에 관한 방정식의 근이지. 그러면은 야, 여기에서 두 근의 곱 얼마 나오냐면 일 나올 거 아니니? 됐어? 그러니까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이라는 것은 결국은 일이라는 아이가 되겠네.
삼 아니에요?
에? 두 근의 곱. 기껏 설명했는데, 씨. 신혁아, 두 근의 곱. 그러니까 얘, 얘, 얘를 얘 여기에 꽂히지 말란 말이야.
네.
봐봐. 삼의 알파 제곱과 삼의 베타 제곱이라고.
네.
근데 내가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할 거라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근의 곱이잖아.
네.
근데 알파 다시와 베타 다시는 t에 관한 방정식의 해잖아.
네.
그러니까 두 근의 곱 얼마? 일.
아,
어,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은 일은 삼의 몇 제곱?
영제곱.
어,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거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은 영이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아이들이 실수를 많이 해. 근데 이 문제가 로그에 한 번 더 나올 거야. 그래서 로그에서 이 문제가 나오면은 지수에서는 얘가 안 나올 거야. 어떻게든 나온다. 알겠어? 그러니까 잘 보시고요. 자, 십육 번 문제. 십육 번 문제. 첫 번째, x 플러스 이의 x제곱 이 삼의 x제곱이래. 자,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야, 지수부터 보자. 같은 지수냐?
어, 지수가 같잖아, 이 병신아.
지수 같아요.
왜 고개를 흔들고 지랄이야?
네.
그럼 밑이 어때야 돼?
같아야죠.
같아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x 플러스 이가 삼이야. 그럼 x는 얼마? 일 하나 나와. 그리고 내가 주의를 하라고 강조 강조 강조했잖아. 맞지?
네.
지수가 뭐가 되면? 영이 되면 모든 값은 일로 바뀐다. 그래서 해가 두 개가 나와야 되겠지. 자, 그 얘기 해준 거고. 자, 두 번째, 자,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 제곱이 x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사래. 야, 밑이 같아?
네.
어, 밑이 같으면은 뭘로 식 세우자?
지수.
지수로 식을 세우자. 첫 번째, 그럼 x 플러스 이라는 것이 x제곱 빼기 사야. 선생님 이거 약분해가지고요. x 마이너스 이가 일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면 안 돼. 알겠어?
예.
정리 다 하셔야 돼. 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육이 제로가 돼서 플러스 이라는 i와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이라는 i로 쪼개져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이 또는 삼이라는 것이 나왔어. 됐지? 은호야.